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오늘은 우리 한국인의 피가 섞인 일본 연예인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재일교포를 포함해 한국인 피가 섞인 외국인도 함께 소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역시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지디의 전 여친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본명 오드리 키코 데니얼, 미즈하라 키코는 미국인 아버지와 재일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미국 텍사스주 댈러스에서 태어난 뒤 두 살 때부터 일본 고베시에서 성장했습니다. 어머니 덕분에 일본 특별 영주권 소지자이지만 국적은 미국입니다. 이천십이 년 본인이 직접 밝힌 바 있습니다. 미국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지만 일본에서 활약하고 있다는 점은 좀 특이하죠. 이천이십 년경 X에서 국적 관련으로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일본 국적이 아닌데 왜 일본인인 척 하냐는 글에 내가 언제 일본인인 척 했냐, 이십구 년간 일본에서 자라고 성장했다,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 라고 설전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일본의 전설적인 배우 마츠다 유사쿠도 재일교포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방광염으로 만 마흔 살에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북한계 일 세대 재일교포인 어머니와 유부남이었던 일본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머니의 성인 김을 따라 김우작이라는 이름으로 살았지만 어릴 때부터 이지메를 심하게 당한 트라우마가 있다 보니 성인이 된 후 연예계 활동에 지장이 있을 것을 우려해 칠십삼 년에 귀화했습니다. 배우 마츠다 유헤이와 마츠다 쇼타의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마츠다 쇼타는 이천십일 년 부산국제영화제를 방문했을 당시 나에게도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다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데뷔 당시부터 재일교포라는 뿌리를 숨기지 않고 활동한 소닌, 성성임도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소닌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긴 했습니다만 소닌은 재일교포 삼 세입니다. 조부모와 부모 모두 한국인입니다. 열일곱 살 때 한국 이름인 성성임을 활동명으로 내세워 데뷔했습니다. 일본에서 선임의 발음을 일본식으로 발음하다 보니 소닌이 되었습니다. 이천육 년 우리나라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한국에 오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전부 친척 같아요 라고 말할 정도로 한국을 사랑하며 한국인이라는 것을 숨기지 않고 활동한 연예인입니다. 꼬리곰상을 좋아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육 년 자신의 히트곡인 카레라이스 여자의 한국어 버전을 싱글로 내서 우리나라에서 정식으로 데뷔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뮤지컬계에서 크게 활약 중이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비주얼 락가수 미야비는 재일교포 삼 세입니다. 팔십일 년 일본인 어머니와 귀화한 재일 한국인 이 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종종 공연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 한 매체와의 인터뷰 당시 같은 피가 흐른다는 것을 느낀다. 한국에 오면 돌아왔다는 느낌도 든다. 라는 말을 한 적도 있는 등 하프 코리안이라는 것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투는 미야비를 나타내는 또 다른 표현법인데요. 아버지의 성인 리도 새겨 넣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 안젤리나 졸리 감독 영화 언브로큰에 출연해 일본 극우단체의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태평양 전쟁을 무대로 일본군의 포로 학대를 그린 작품이었기 때문입니다. 작년 십일월 요시키 하이도 등과 활동했던 락밴드 탈퇴를 발표했습니다. 일본 연예계의 대모로 불리는 와다 아키코 역시 재일교포입니다. 그녀는 일본 가요계의 거물이며 독설가로도 유명합니다. 이천칠 년 인터뷰를 통해 스스로 재일교포라고 밝혔습니다. 한국 이름은 김복자입니다. 와다 아키코는 제주도 출신 아버지와 어머니를 둔 재일교포 이 세입니다. 주간 문춘과 인터뷰를 통해 내가 일본인이 아니라는 것을 중학교 때 주민센터에 가서 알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연예계 데뷔 당시 제일 한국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이름을 쓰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한 아버지가 그녀에게 귀화를 권유한 이후 일본인이 되었습니다. 타마야마 테츠지는 한창 라이징 스타로 주목받던 이천육 년 우리나라를 방문했을 당시 삼 년 만에 모국에 오게 되어 기쁘다고 인터뷰하면서 한국계임을 알렸습니다. 아버지가 한국인이라고 합니다. 집에서 제사도 지낸다고 밝혔는데요. 당시 이 발언은 일본에서 크게 논란이 되었습니다. 한국계 일본인이라는 것을 일본이 아닌 한국에서 먼저 밝힌 것을 두고 시끄러웠습니다. 혐한과 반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일부 사람들이 타마야마 테츠지를 향해 비난과 분노를 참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타마야마는 욕을 상당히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타마야마는 이천십사 년 엔에이치케이 아침 드라마 맞상에서 주연을 맡기도 하는 등 일본 내에서 인정받는 배우로 커리어를 쌓고 있습니다. 현리는 일본 도쿄 출생이나 한국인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순수 한국인 재일교포입니다. 부모님이 지어준 한국 이름 현리로 활동 중이며 한 번도 일본식 이름을 가진 적이 없다고 합니다. 중학교 시절 욘사마 열풍이 부는 것을 본 이후 나도 연기자가 될 수 있겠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 물의 목소리를 듣다로 주목받은 이래 우연과 상상, 살색의 감독 무라니시 등에서 활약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네 살 연하의 배우 마츠다 케이타와 오 년 열애 끝에 결혼했습니다. 전설의 밴드 보이의 기타리스트이자 킬빌의 삽입곡으로 유명한 호테이 토모야스는 이천육 년 자신의 저서전 비밀을 통해 재일교포임을 고백했습니다. 이런 환경으로 인해 아웃사이더로 자랄 수밖에 없었다고도 말했습니다. 한국인 아버지와 일본과 러시아 혼혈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는데 아버지는 한국에도 가정을 가지고 있는 유부남이었다고 합니다. 잘나가는 무역가였던 아버지 덕분에 부유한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호테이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사업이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힘든 나날을 보내게 되었는데 그 와중에 아버지는 가족들 앞에서 사라져버렸다고 합니다. 결국 아버지는 돌아가셨는데 이천구 년 호테이는 자신의 블로그에 언젠가 한국에 있는 아버지의 무덤을 찾아가 꽃을 바치면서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다며 심경을 밝힌 바 있습니다.
아름다운 외모와 동안으로 유명한 배우 이가와 하루카는 제일교포 삼 세입니다. 할아버지가 한국인이라고 합니다. 대학생 시절 조수애라는 이름으로 독자 모델 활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천육 년 이가와 하루카는 열네 살 연상의 패션 디자이너 마츠모토 아토우와 결혼했는데 이 당시 일본 국적을 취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파친코에도 출연한 미나미 카호 역시 제일교포 삼 세입니다. 영양 남씨라고 합니다. 미나미 카호의 미나미가 엄마의 한국성인 남을 일본말로 읽은 거죠. 자신의 정체성을 숨기지 않고 활동한 배우입니다. 함께 살았던 할아버지 선산이 우리나라에 있고 때가 되면 한국을 찾아 성묘를 한다고 합니다. 선산을 방문하고 친척들과 만나 식사를 하는 사진을 올린 적도 있습니다. 고 나카야마 미호의 전남편이었던 쯔지 히토나리의 첫 번째 부인이었으며 이후 와타나베 켄과 재혼했지만 와타나베의 불륜이 원인이 되어 이혼했습니다. 우리나라 영화 메밀꽃 필 무렵 주연으로 캐스팅되기도 했습니다. 매력적인 중년 배우 이하라 쯔요시도 제일교포 삼 세였습니다. 장래 체육 선생님이 되고 싶었는데 당시에는 일본 국적이 아니면 선생님이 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부모님을 포함해 일본에서 태어나 일본 교육을 받고 자랐지만 말이죠. 서른 살이 됐을 때까지 선거권도 없었습니다. 일본의 여성과 결혼한 이후 자신의 아이가 자신처럼 꿈을 잃고 좌절하는 것을 보고 싶지 않아 귀화했다고 합니다. 사와지리 에리카가 출연했던 영화 박치기의 속편 박치기 러브앤피스에서 주인공을 연기했던 배우 나카무라 유리는 아버지가 제일교포 삼 세이며 어머니도 한국 태생이라고 밝혔습니다. 바로 이 박치기 공개 다음날 아사히 신문과의 인터뷰를 통해 출신을 숨길 생각은 없지만 일부러 드러낼 필요도 없다고 생각한다고 인터뷰한 바 있습니다. 나카무라 유리는 작년에 공개된 넷플릭스 드라마 이별 그 뒤에도에서 사카구치 켄타로의 부인을 연기했으며 올해 공개될 넷플릭스 로맨틱 어나니머스 출연도 앞두고 있습니다. 이토 유나는 미국 엘에이 출신입니다. 일본인 아버지와 한국계 미국인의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 고등학교 때까지 하와이에서 거주했습니다. 이천오 년 나나의 실사판에서 세리자와 레이나를 맡으면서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극중 노래 Endless Story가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후 우미자루 주제곡도 빅히트를 치는 등 이천 년대 중반 제이팝의 부흥을 이끌었습니다. 과거 일본 국적이었으나 현재는 미국인이라고 합니다. 제일이다라는 썰이 돌고 있는 분 중 야마구치 모모의 이야기를 안 할 수 없습니다. 과거 중국의 한 미디어는 톱가수 야마구치 모모에가 한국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다고 보도했습니다. 부모가 이혼한 뒤 어머니의 성을 따랐고 어머니와 함께 일본인으로 생활해왔다고 보도했습니다. 당시 시끌시끌했지만 팔십육 년 오월호 잡지 창에서 야마구치 모모의 한국 뿌리설의 진상을 쫓다를 통해 일본인이 맞다고 밝혀졌습니다.
러브스토리, 사랑한다고 말해줘, 파랑새 등의 토요카와 에츠시도 재일교포라는 썰이 있습니다. 과거 한 잡지와의 인터뷰를 통해 자신이 재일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성인이 돼서 해외여행을 위해 발급받은 여권을 보고 알게 되었다고 했는데요. 그 인터뷰를 했다는 잡지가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들 외에도 많은 분들이 재일교포이거나 썰이 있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봅니다. 지금까지 라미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